우리 교회에서 제일 유명한 가수가 누구예요? 우리 교회에서 제일 유명한 가수가 누구예요? 예? 누구예요? 아니 크게 해봐요. 우리 교회에서 제일 유명한 가수가 누구예요? 예, 이다엘이가 최고 유명한 가수지요. 예, 오늘 그 가수가 저한테 목사님, 저 찬양 준비되었습니다. 얼마나 이뻐야지. 그래서 오늘 아무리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 올려드린 이 찬양을 한번 듣고 싶은데 가시면 예하세요. 아, 대답이 지금 가시면 예하세요. 아, 이 다엘이 가수께서 지금 나오시겠습니다. 이야, 참, 이야, 참, 어이구, 야, 참, 사랑하는 다엘아, 작년보다 조금 컸네. 그렇지? 이 좋은 신발 누가 사줬어? 엄마가. 엄마, 이 좋은 옷은 누가 사줬어? 네? 누가? 아, 유아부 선생님이 사줬어? 이 머리는 누가 해줬어? 엄마가. 이건 뭐, 이게 뭐 시계 가는 시계야, 안 가는 시계야? 이 시계가 뭔 시계인가 몰라서 지금 시계가 6시 27분, 6시 27분으로 돼 있어. 액세서리로 자꾸만 그렇지? 참, 너무 이쁜 거예요. 자신 있게 부를 찬양이 뭐지? 마라나타. 아멘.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. 오늘 이 다엘이의 주님을 기대하는 주 예수를 고대하는 애절한 열창을 한번 듣겠습니다.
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. 땅의 모든 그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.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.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. 우리 주님 다시 오시기를 만들자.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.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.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. 주여 주여 오시옵소서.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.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. 아멘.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.
굉장히 잘하네. 작년보다 훨씬 잘하는데, 그지? 근데 이렇게 유명한 가수가 왜 우리나라 세종문화회관에서 안 부르나 모르겠어. 그렇지? 이상하지? 내가 봐, 너도 이상하지? 그렇지, 나 같으면 부를 텐데. 안 불러요, 그죠? 참 이상스러워. 응? 이다엘이 가는 곳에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다엘이 노래 듣고 싶어서 스마트폰에 들어가면 그 보고 뭐라고 하지? 유튜브에 막 수십만 명씩 들어오고 그러는데 그 사람들이 세종문화회관 같아서 안 불러 이다엘이를, 그지? 어느 땐가 부르는 날이 오겠지 뭐. 그래도 노래를 한 곡 오고 나니까 또 하나 하고 싶어서 서 있는 거지. 자, 내가 용치 알아. 너무 감사한 거야. 이번에는 무슨 노래일까?
목사님이 또 할아버지 시킬까봐 정임이 모랑 연습.
예. 뭐라고 하지? 노아 할아버지? 아, 참, 노아 할아버지. 근데 노아 할아버지 봤어? 아, 봤대요. 참 오래된 어른이셔요. 노아 할아버지 봤대요. 어떻게 생겼어, 노아 할아버지가? 응? 어떻게 생겼 잘 모르겠지? 보기는 봤어, 잊어버렸구만. 나 참, 그랬구만. 참, 정말 난 다엘이만 나오면 말이야. 이 사람들이 쳐다보는 거 봐.
어마어마하지? 참 감사한 거예요. 근데 마라나타는 그게 무슨 소리예요? 마라나타가? 마라나타라는 말이 무슨 소리예요?
주 예수여, 어서
아, 아멘 주 예수 어서 오시옵소서. 야, 주님 오시면 다일에는 어디가 있어야 돼? 아, 천국에가 있어야 된대. 주님 오시면 천국에 있어야 된대요. 노아 할아버지는 배를 지었어, 안 지었어? 지었어. 근데 배를 지었는데 노아의 식구가 몇 식구요? 여덟 식구. 여덟 식구. 여덟 식구만 방주 타고 살았고 다른 사람은 다 물에 빠져 죽었죠. 그럼 노아 할아버지가 순종해서 방주를 지었지. 다일에도 순종하는 것이 방주 짓는 거예요. 그게 하나님 말씀에. 자, 노아 할아버지 배를 짓는다. 한번 진짜 배 짓는 것처럼 한번 불러봐요. 아, 주님이 기뻐하실 거야. 박수를 한번.
노아 할아버지 배를 짓는다. 노아 할아버지 배를 짓는다. 높은 산 꼭대기에다 배를 짓는다. 앞집에 김서방, 뒷집에 박서방 모두 다 반대하여도 하나님 말씀대로만 짓겠습니다.
아주 찬양도 아주 좋고 예쁘고 멋있었는데 인사가 더 멋있어서 인사 다시 한번 해봐. 아주 멋져요. 우리 임동초 집사님, 이런 딸 하나 있으면 어떡하겠어? 이런 딸 하나 있으면. 아, 돈 주라, 돈 줄이야, 돈. 아, 돈 줄이야. 하나만 가져갈 때 하나 더 줄까? 하나 더 주, 11조까지 주세요. 이런 딸 하나 있으면 어떡하겠어요? 우리 사랑하는 연세중앙교회에 늦둥이를 갈망하는 여러분이요. 이런 늦둥이 하나 주면 좋지 않겠어요? 아, 그럼 그러고 싶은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. 늦둥이 하나 뒀으면 좋겠다. 네, 아, 구집사 소용없어. 때 지났어. <laughs> 예, 사모하는 자에게 주신다 그랬으니 한번 열정적으로 한번 애기 한번 낳아보세요. 참, 얼마나 이뻐, 그지? 11만 원인데 11조요. 10만 원은 어디다 쓸까?
어디다 쓸까? 응? 엄마 아니면 아빠한테 맡겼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써야 되겠지? 내가 다 얘기해버리네. 그렇지? 자, 주님이 주셨다. 주님이 주셨어. 참. 수고했. 저 주신 우리 임동철 집사님께 감사합니다. 인사해. 참 너무. 또 찬양 들어줘서 감사합니다. 인사해. 자, 담임 목사한테도 이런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인사 한번 해. 네. 노래 해가면 내려갔으면 좋겠네. 무슨 노래 하나? 그 천국 가는 어린이 어때요? 천국 가는 어린이 노래 해가면서 내려갔으면 좋겠는데. 천국 가는 어린이 할 줄 알지? 나는 천국 가는 어린이. 천국 가는 어린이 노래 해가면서.
천국 가는 어린이 잠들면 안 돼요. 오는 악마가 쫓아오고 있어요. 아우! 악마 보고 가야만 해요. 잠이 들면 큰일이 나요. 항상 깨어 기도하라는 예수님 명령.
예. 내려갈 의사가 없구만. 참 감사해요. 감사해요. 데리고 가. 혼자 못 내려가니까. 혼자 못 내려가니까. 또.